안녕하세요. 콜라비 심는 시기와 그리고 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콜라비 같은 경우에는 어, 사월달하고 팔월달 이렇게 봄과 가을에 재배해서 키울 수가 있고요. 보통 이제 씨앗으로 직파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렇게 모종을 사가지고 정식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웬만하면 직파해서 키우는 것이 가장, 어, 콜라비가 맛있게 이렇게 성장하겠지만, 어, 시간이 없거나 이럴 경우에는, 그리고 심는 시기를 좀 놓쳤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모종을 구입해서 정식해주면 좀 더 쉽게 콜라비를 재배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콜라비 같은 경우에도 비옥한 땅에서 키우는 것이 좋기 때문에, 어, 콜라비를 정식하기 전에 미리 밭을 만들어주면 좋고요. 그리고 재식거리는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심어주시면 되고요. 어, 보통 재배 기간이 모종을 사서 구입해서 정식했을 경우에는 한 두 달 정도면 수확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모종을 사서 정식해 줄 경우에 재배 기간이 짧아져서 병과 충해 이런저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종 또한 씨를 직파할 경우에도 사월달, 팔월달 이렇게 파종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심는 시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어, 모종을 사서 정식하든 직파를 하든 사월달이나 팔월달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봄 파종, 가을 파종 가능하니까요. 어, 모종을 사서 심거나 또는 씨앗을 구입해서 정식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밭에 가서 한번 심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콜라비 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모종을 구입해서 지금 정식하고 있고, 모종이 아니라 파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월달이나 팔월달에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어, 지금 팔월달 하면 아주 늦더위가 아주 심한 상태인데요. 지금 해가 쨍쨍한 상태라서 지금 동영상 촬영하기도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 밭을 만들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옥수수를 수확한 자리에다가 콜라비를 일부 심어줄 계획이고 지금 정식 중에 있는데요. 어, 지금 콜라비 심는 간격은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이에요. 어, 한 뼘 간격이 보통 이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쌍줄로 이렇게 심어줄 계획입니다. 쌍줄로 이렇게 심어주고, 또 옥수수를 심었기 때문에 수확한 자리가 남아 있어 가지고 그 중간, 중간에 이렇게 콜라비를 심어줄 예정이에요. 어, 다른 모종하고 같은 원리로 심어주시면 되는데, 어, 콜라비 같은 경우에는 이 상토 흙보다, 어, 약간 위쪽에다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흙을, 어, 복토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정석대로 한다면 이 상토 흙 상단과 그리고 이 비닐멀칭 상단이 수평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 어, 뿌리작물 같은 경우 비트나 이런 것들 심어 보니까 약간 위쪽이, 위쪽까지 흙이 올라오도록 심는 것이 더 좋더라고요. 어, 그렇지만 요거는 제 생각일 수 있고요. 에프엠대로 한다면 이 상토흙과 비닐멀칭이 수평으로 이렇게 정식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흙을 열어주시고 모종을 넣은 다음에 다른 모종 심는 거하고 동일해요. 이렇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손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잘 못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해서 심은 다음에 복토해 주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토 상단하고 비닐멀칭 수평이 되게 또는 약간 위쪽까지 흙을 복토해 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콜라비 모종 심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쌍줄로 해서 예, 군데 군데 이렇게 심어줄 계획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콜라비 심는 시기와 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